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용구 탄생의 비밀. 지금 다이아가 십팔만 개나 모였습니다. 열여덟만 개 모였습니다. 저는 욕을 할 줄 몰라요. 그래서 이 다이아를 어디다 쓸지 고민을 하다가 오늘 유물 뽑기를 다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특산유물 나주 용꼬리곰탕 사십사 개, 등촌동 용가리 통뼈찜 사십구 개를 모아놨습니다. 이 정도면 데미지 엄청 올라갈 것 같죠? 만렙이 있는 유물들이 다 만렙이 되니까 공격력 특산유물이 잘 나오더라고요. 에, 이런 거는 미리 합성해주고, 그럼 오늘 데미지가 얼마나 오르게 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Right now. 빰빠밤 빠바바바밤. 무엇보다 재밌는 롸정티비. 지금 보스를 잡아보면 와, 이거 택도 없어, 택도 없어. 세 방을 쳐야 반피를 뺄 것 같네요. 에이, 세 방째는 나가지도 않네. 아, 반피도 안 깎여. 일곱 방 쳐야 되네요. 그럼 일단 유물 뽑기 해보겠습니다. 다이아를 열여덟만 개나 쓰는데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으면 좋겠는데, 야, 이것도 한참 뽑을 수 있겠죠? 좋은 것 좀 많이 나와라. 뚜뚜뚜뚜뚜. 그러면 뽑기를 다 해주고 오겠습니다. 다 뽑아줬고, 아, 다이아가 삼천백팔십오 개밖에 안 남았어. 유물이 얼마나 나왔을지. 오, 많이 나왔는데? 어, 아니 근데 공격력만 보면 그렇게 많지 않네요. 야, 쓸데없는 거는 삼백 개가 넘게 나왔는데. 그러면 지금 안 봐도 비디오타 데미지가 삼백오십육 리인데 과연 얼마나 올라갈지 합성 다 해보겠습니다. 제발 많이 올라라, 많이 올라라, 많이 올라라, 많이. 야, 합성 다 했습니다. 이제 손을 떼면은 데미지가 올라가는데, 야, 이거 얼마나 오르려나 진짜 기대되네. 자, 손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사백구십삼. 아, 이거 뭐야. 아, 왜 이거밖에 안 올라? 아, 나는 배 이상 오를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안 오르네요. 에이, 나머지도 합성해주고. 그러면 보스를 도전해보기 전에 유물 합성 횟수랑 뽑기 횟수, 다이아 보상이 얼마나 나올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만 이천구백오십 개. 아, 생각보다 별로 안 나왔는데? 아무튼 보스 도전을 해보면 지금이다! 오도도도도도. 오, 그래도 데미지 많이 들어가네요. 한 일 점 오 배는 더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왜 이렇게 비디오가 다 안 터져? 이번에도 못 잡겠네요. 야, 거의 두 배 세진 것 같은데? 네 방, 다섯 방 치면 잡을 수 있겠네요. 자, 다시 도전! 아, 데미지 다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좋았어. 두 방 바로 나갔고, 아, 첫 타 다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도 세 방만 더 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안 나가네. 에이, 이번에도 망했고. 자, 다시 도전! 요 지렁이 녀석 왜 이렇게 강력한 거야? 오도도도도. 비디오타 왜 또, 오, 바로 나갔고, 오, 또 바로 나갔고. 야, 이번엔 무조건 잡았다. 자, 마지막 한 방, 한 방. 그렇지, 잡아줬고. 이번엔 몇 방을 쳐야 되지? 어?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여섯 방 쳐야 될 것 같은데? 네 방, 두 방 더 쳐야 되는데, 오, 바로 나갔고. 자, 마지막, 마지막. 아, 그러면 특산염을 올려보겠습니다. 사십사 개, 사십구 개. 지금 데미지는 사백구십삼 리. 아, 이게 훨씬 많이 오르겠는데? 다이아 괜히 썼나? 자, 그럼 바로 합성을 해보면 이번에도 손을 떼면 데미지가 올라가는데 얼마나 올라갈지. 자, 많이 올라라! 와!
천이백육십일 위! 아, 유물이 이렇게 올랐어야지. 이걸 기대했는데. 아, 유물은 합성이 잘 안돼서 그런가? 그럼 보스 도전을 해보면 완전 쉬워졌을 것 같은데? 요 녀석아! <laughs> 뭐야! 한 방에 거의 반피 깎았어! 요 나쁜 녀석. 요 뿔난 녀석아! 끝났고, 어? 이번에는 애벌레 녀석이네? 이런 썽충이 녀석! 와, 이번에도 세 방이네요. 이 번데기 녀석아! 오도도도도 끝났고, 요번에는 꼴뚜기 녀석. 자, 지금이다, 요 녀석! 어! 이번에는 네 방 쳐야 될 것 같은데? 뚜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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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도도도. 요 건방진 녀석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한 방 더 나갔고, 야, 네 방 쳐야 되네요. 자, 한 방 나가야지. 그렇지. 끝났고, 이번 보스도 네 방인가요? 아, 다섯 방 쳐야 될 것 같은데? 요 뼈다귀 녀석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 사골 녀석 곰탕을 끓여주겠다. 아우, 다섯 방 쳐야 되네. 근데 잡을 수 있겠죠? 오도도 또 잡았고, 요번 깨구락지 녀석은 몇 방이 나올지. 자, 가자! 요 깨구락지 녀석, 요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야, 이거 여섯 방 쳐야 될 것 같은데? 또 여기서 막히겠네요. 얘 비디오 타 나가지도 않네. 이번에는 못 잡았고. 그러면 또 제가 펫을 천육백십사 개, 칠백사십사 개, 팔백이십일 개를 모아놨는데 펫도 싹 다 합성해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한참 걸리겠네. 곤드레만 들어가는 별로 오르지도 않아요. 백호는 좀 많이 오르려나? 아, 데미지가 천이백팔십팔 리. 아, 얼만큼이 오른 거지? 아무튼 좀 오르긴 올랐어요. 자, 그럼 황금박쥐 팔백이십일 마리. 제발 좀 많이 좀 올라라. 오, 쭉쭉 올라가는데? 와, 이거 대박이다. 천사백 리 넘겠는데요? 좋았어. 천사백 리 넘었고, 야, 이거 천오백 리도 넘겠는데? 오, 천오백 리 넘었고. 야, 역시 황금박쥐구만. 아, 천오백이십사 리. 다시 보스 도전을 해보면, 요 깨구락지 녀석, 눈도 없는 녀석아. 오, 아, 근데 그래도 다섯 방을 쳐야 되네. 에이, 요 두꺼비 녀석. 아, 근데 비디오 따가 또 안 나갑니다. 아이, 못 잡네. 자, 다시 한번 도전. 요 깨구락지 녀석아, 내가 다시 왔다. 우리 부모님의 원수. 오도도도도. 자, 두 번만 치면 됩니다. 좋았어. 이제 마지막 한 방이다, 요 녀석. 잡았고, 이번 보스는 과연? 아, 데미지 이제 또 안 들어가는데? 이거 일곱 방 쳐야 되나? 세 방. 오, 반피는 넘겼네요. 여섯 방 만에 잡을 수 있네. 근데 두 방이 더 나가야 되는데, 요 녀석, 요 녀석, 요 눈이 많은 녀석. 아, 이번엔 못 잡네요. 그러면 지금 제가 새우 이백팔십구조 개가 있는데 안 봐도 비디오타를 몇 번 올리지도 못하죠. 그래서 댓글을 봤더니 백호 깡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합니다. 아, 근데 라장이 형 황금박쥐 올리면 되잖아 이러실 수도 있는데, 황금박쥐 새우 강화는 팔천억, 그리고 백호는 천팔백칠십오만이죠. 가격이 너무 차이가 나서 백호를 올리는 게 낫다고 합니다. 그러면 백호한테 새우 싹 다 먹여보겠습니다. 지금 데미지는 천오백이십사 리. 과연 얼마나 올라갈지. 천구백육십구 리. 오, 그래도 많이 올라갔는데? 아, 근데 새우가 좀 아까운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황금박쥐 골드 강화는 데미지가 좀 안 올라가나? 이것도 좀 올려볼게요. 아, 이거 이렇게 해서는 택도 없겠네. 되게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에이, 하지 말자. 다시 보스 도전해보겠습니다. 호도도도도도. 야, 손도 없는 녀석. 와, 이거 다섯 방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두 번만 더 쳐봐, 두 번만 더 쳐봐. 오도도도. 자, 마지막 한 방. 좋았어. 요 연약한 녀석 아무것도 아니었구만. 아, 나가야지, 나가야지. 아이, 뭐하니. 아이, 못 참았네. 자, 다시 도전. 바로 한번 나가야지, 나가야지. 아, 오늘 왜 이렇게 비디오타가 안 터지는 것 같지? 좋았어. 두 방 더 나갔고 이제 두 방만 더 치면 되는데. 자, 막타, 막타, 막타 날리자, 막타 날리자. 오도도도 끝났고. 지금 일곱 단계로 올라왔네요. 아, 이제 등반하기가 너무 어려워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골드가 지금 일 바퀴 정도가 있는데 일 바퀴 욕 아닙니다. 맨 마지막 거 이것만 보느라고 야, 앞에 걸 못 봤는데 아직 을용타 공격력, 아수라 발발타 공격력도 올릴 수가 있었어요. 아이, 난 당연히 만렙인 줄 알았네. 이것도 안 올리고 뭐 한 거지? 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와! 아, 골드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아수라 발발타도 조금 더 올려주고. 야, 굉장히 비싸네. 안 봐도 비디오타도 몇 번 올릴 수가 있네요. 와, 데미지 많이 올라갔는데? 이천삼백십구리. 아, 구린 거 아니야? 자, 다시 보스 도전을 해보면, 자, 가자! 요 손가락이 휘어진 녀석아. 오, 여기도 다섯 방인 것 같은데? 어더더더. 자, 두 방만 더 치면은, 자, 마지막 한 방, 한 방. 나가자, 나가자. 오도도도 끝났고. 그러면 지금 개꿀을 구천사백육십삼만 개를 모아놨는데 삼부화까지는 힘들겠지만 어느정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로치는 오백사십칠 렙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고, 어? 야, 너무 줄어버리는데? 황수정은 오백십사 렙. 야, 이거 개꿀이 금방 줄어버린다. 스무금 토파즈는 사백팔십 렙이 돼야 된다고 하는데, 야, 이거 얼마 못 올리겠는데? 어? 사백팔십 렙 되나요? 오, 사백팔십 렙 됐다. 황수정, 아, 두 번 올릴 수 있고. 아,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되겠는데? 그러면 에메모랄드 빼버리고. 와, 보스몹 체력 최종의 이 점 오 퍼센트인데? 잠깐만, 샤넬백을 껴주면 이게 더 세지는 거 아닌가? 지금 삼부학 완성은 아닌데 과연 더 세졌을지 약해졌을지. 자, 한번 보스 도전을 해보면, 아, 완성이 아니면 이거 의미가 없구나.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가네요. 아, 그래도 개꿀 조금만 더 모으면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보스 도전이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한 일곱 방 쳐야 되는 건가? 아, 이 박쥐 같은 녀석 굉장히 강력하구만. 아, 비디오 다 한 번도 안 나가. 두 번 나갔고, 세 번 나갔고, 오, 여섯 방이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한 번만 도전해보겠습니다. 고도도도, 이 녀석, 이 나쁜 녀석, 이 눈도 없는 녀석아. 오, 반피 깎았고. 자, 세 방 치면 잡을 수 있나요? 오, 바로바로 나가는데? 아니야, 여기서 근데 두 방 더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일곱 방을 쳐야 죽네. 에이, 요 나쁜 녀석. 오, 잡았어. <laughs> 좋았어, 좋았어. 야, 삼백오십구 단계까지 왔네요. 이번에는 한 여덟 방 쳐야 되나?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 세 방. 야, 이거 여덟 방이네, 무조건. 아니, 아홉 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지금 비디오타 엄청 잘 나갔는데 오늘은 도저히 못 잡을 것 같네요. 아이, 강력하구만. 자, 오늘은 이렇게 용구 탄생의 비밀 다이아 열여덟만 개로 유물 뽑기를 해봤는데, 아, 생각보다 데미지가 별로 안 오르네요. 아, 다이아 아까워. 특산 유물이 훨씬 더 잘 오르는 것 같습니다. 에이, 계속 특산 유물 파밍이나 해야겠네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굴라이.